법률 상담 코너입니다. 법무법인 레오 대표 정인균 변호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 변호사님께서 법원 재판이 있어서 전화 연결로 오늘은 하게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나와서 하시는 시간이 아니고 이제 오늘은 또 뜻하지 않게 법원 재판이 있으셨네요.
예, 예, 재판이 금방 끝나가지고, 예,
네, 그래서 전화 연결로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상담 내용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일단 먼저 이제 말을 할게요.
예, 예, 예,
네.
예,
친구가 한 달에 이자로 100만 원씩 준다고 하여 5천만 원을 빌려주었는데 한 달에 100만 원씩 5개월만 주고 이후 연락도 안 받고 돈도 안 주는데 형사적으로 처벌할 방법이 없는가요?
예, 예, 음,
이렇게 상담 내용이 됐거든요.
예, 예. 이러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네.
사실 그 친구나 가족들한테도 돈을 빌려주고 못 받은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일반인들이 이자를 받는 경우, 이 사례처럼 이자를 몇 개월 받는 경우에 형사로 처벌할 수 없지 않느냐 해갖고 이런 질문들이 많은데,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형사로 처벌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형사로 처벌, 이자를 받더라도.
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처벌을 받으려면은 기망, 속인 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 시청자분은 언제까지 이 기간을 약정한 부분이 없는데, 사실 그게 굉장히 가장 중요해요. 언제까지 주겠다는 것은.
언제까지? 네.
근데 그냥 이자 준다니까 이렇게 빌려준 건데, 통상은 기간을 정해야 되고 그 기간 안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한 1년이다. 1년 뒤에 무조건 주겠다.
네.
이렇게 하고 믿고 줬는데 못 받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그 기망, 일단 틀림없이 1년 뒤에 준다고 했으면 줘야 되잖아요.
네.
줘야 되는데 안 주기 때문에 그 자체로 기망으로 사기를 친 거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약속 위반이다 이거죠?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사기죄로 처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5천만 원도 큰 금액이잖아요, 일반인들한테는.
네, 네.
그래서 이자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변제 기간 내에 주지 않으면은 그 당시 빌려준 그 경위 등을 봐가지고 사기로 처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죄로 또 고소를 할 수도 있다.
아.
그래서 네, 이자를 받았도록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또 이렇게 되는구나. 네. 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특이한 경우에는 민사 사건으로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이제 저 변호사 좋은 변호사를 만나 가지고 잘 구성을 해야 되겠죠.
네네네. 음. 음. 네.
그 당시 상황을 무엇을 기망했는지, 뭘 거짓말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를 해가지고 고소를 하면 처벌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네.
형사적으로.
네네.
그래서 결국 그 재판을 받게 되고 재판을 만약 그 재판 수사 중에 구속이 안 됐더라도 재판 과정에서 합의가 안 되면은 구속이 된 사례도 많이 있어요.
아,
적은 적은 금액도 많이 있습니다.
참 친구 간의 우정이 이런 문제로 인해서 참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예, 그럼요.
네, 네. 아, 진짜.
예, 그러니 걱정 말고 잘 아는 가까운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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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담 내용 신청하신 분, 시청자분 잘 들으셨나요?
음,
네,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요.
네, 변호사님 오늘 감사해요. 다음 주 다시 뵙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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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